제가 오늘 할 게임은 죽어야 이긴다. 알만투 형식의, 그러니까 쯔꾸르 게임인데요. 보통 사람들이 이런 게임은 약게임이라고 생각하네요. 한데요. 절대로 그런 거 아닙니다. 저는 변태가 아니에요. 일단은 옆에 있었는데 문을 열었어. 자, 일단 뒤져봅시다. 그러니까 이게 죽어야 되는 게임이에요. 자, 전기의자. 전기의자. 내 얼굴 보고, 또 내 얼굴 보고, 얼굴을 봤다고 뒤지는 주인공입니다. 한 번 더 쓸. 네, 지금 라이프가 하나 남았거든요. 이제 라이프가 하나 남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안마의자입니다. 왼쪽에 있는 아, 의자는. 그래서 앉으면은 당연히 좋아지겠죠, 더? 오케이. 칼쓸 뻔했어. 애를 죽이면은 암살자 엔딩이 나온대요. 암살자 엔딩이 나오면은 암살자 엔딩은 별거 없어요. 라이프가 두 개라고? 일단 다리 부러지고 올게요. 네, 이동 속도가 미치게 느려져요. 아, 그래? 아씨, 힘들다. 이동 속도가 미치게 느려져요. 어떻게 들어가냐고! 미친. 그리고 저기 부서진 부분 보이죠? 오른쪽 아래에. 저걸 밟으면은 지진이 일어나면서 학원쌤이 나타나요. 좀 빨리 가라스.
아씨, 왜 이렇게 느려. 빨랑 가자. 갔어? 네, 일단 시간 체크할게요. 오 분. 삼 분 동안 찍었네요, 지금까진. 우씨, 완전 느려. 들어가고 싶다고 다리 분질러 줬잖아, 씨. 아, 병원에서 치료해야 하나 혹시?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엑스칼리버거든요. 여기, 여기 상자에 있는 건. 아, 느리다. 어, 저기 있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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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요거 읽으면 되지. 여기 책. 요 책이 독약 제조법입니다. 빨간색 포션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네, 씨. 가자. 빨랑 갔어. 좀 빨랑 가라고 좀. 으씨. 근데 빨간 포션이라면 그거 소독약 아니야? 소독약을 먹으라고 나보고. 빨간 포션 몇 개. 오케이. 잠깐. 레드 포션은 분명히 그건데. 잠깐만. 잠깐만, 사라졌는데? <laughs> 잠깐만. 기분 탓인가? 야, 설마. 설마? 설마 아니겠지, 아니겠지? 잠깐, 망한 것 같은 느낌. 요거 독약 못 만들면 끝나거든요? 망하거든요? 어? 대망이라고? 사실은 game over. Over finish. God damn it. 일단 책 읽자. 일단 떨어지면 안 돼. 저 옥상에서. 자, 빨간 포션 주웠고요. 그리고 개구리. 어디긴 어디야, 공이지.
개구리 몇 마리? 오케이. 근데 왜 네 마리, 세 마리지? 네 마리가 딱 맞는데. 오케이. 갑시다. 깹니다. 일단 독약을 만들고요. 응? 개구리 불쌍해. 한 방에는 아니고 독약 먹여줄게. 아, 잠깐, 잠깐만 기다려봐. 아씨, 미치겠네. 아, 됐다. 어디 보자. 칠 분? <laughs> 뭐지? 허. 뭐지? 똑같은 엔딩인데? 네, 일단 제가 모든 엔딩을 보여줄게요. 일단 애를 칼로 죽이거나 독약으로 죽이면은 방금 그 엔딩이 나오고요. 미친 거 딱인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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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로 요쪽으로 가면은 학원쌤이 등장하거든요. 지진. 아니다, 이 새끼. 자, 학원쌤을 이렇게 데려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호이야, 허차. 컨트롤 보소. 네, 학원쌤이 <laughs> 아씨. 자, 구 분 동안 녹화했고요. 학원쌤 불쌍해. 왜 이렇게 <laughs> 느리게 가냐? 집 쪽으로.
자, 빨랑 가자, 빨랑 가자, 빨랑 가자. 사라져라, 제작자. 네, 제가 회사 사장이 됐대요. 그런데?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보실까요? 예, 그죠? 자, 보상은 바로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것, 바로 지식이 됩니다. 네, 공부를 하게 됐네요. 여전한 학원 엔딩. 네, 그리고 요거 말고 또 있을걸요? 어, 라이프를 엄청 높게 만들어 볼게요. 라이프를 풀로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여기 옥상으로 올라가서 뛰어내리면, 네, 요렇게 다리가 부러지거든요. 병원에서 치료를 하잖아요. 치료하잖아요. 아이고, 느리다. 빨랑 가라. 자, 치료하면은 뭔 소리야 이거. 네, <laughs> 가속의 버프가 붙었습니다. 나의 라이프 몇이냐? 십사. 그리고 이동속도가 완전 빨라졌다는. 네, 이제 들어갈 수 있네요. 어, 가브리. 어. <laughs> 어어어. 진행을 찾았습니다. 숨재? 뭐죠? 영민이의 반전. 엔드.
잠만. 잠만 기다려봐. 아, 씨발. 뭔 소리야. 자, 이동속도 늘리고. 오씨, 미친. No no. 왜 여기 다시 올라오지? 보통 안 올라오지는데. 자, 다리 운동. 그리고 안마. 칼. 엑스칼리버. 나한테 찌르고 치유. 그리고 요거 빛 받고. 자, 라이프 얼마나 증가하는지 보자 좀. 씨. 십, 십사 분째 녹화 중이네요. 라이프 최대 몇 시야, 씨뿔. 안녕 가볼래. 자, 라이프 엄청 높였거든요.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깹니다. 칼빵! 아, 칼! 아, 맞다. 어, 멸종했다고. 오케이. 네, 이제 진짜 진엔딩을 보게 됐습니다. 연우의 폭주. 이게 마지막 엔딩입니다. 지금까지 키리사였고요. 재밌으셨다! 그러면은 네코 알피지 엑스피 깔아서 해보세요. 재밌어요, 진짜. 네, 뭐 어쨌든 구독, 좋아요, 지찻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